제가 트로트로 데뷔하기까지 십팔 년이 걸린 거죠. 십칠 년, 십팔 년 정도 걸린 거죠. 근데 그 사이에 집안 환-, 환경은 나아지지 않았고, 이제 저는 계속 도전을 했고, 수많은 오디션에 도전을 했고, 뭐 알바 다 뛰어가면서 예, 그런 시간인데 지금 돌이켜 생각하면 너무 힘들고 다시는 돌아가고 싶지 않지만 이제 예. <laughs> 감사합니다. 좀 힘 나시죠? 당 떨어질 때. 아. <laughs> 예. 이제 하산하신 거예요?
아니, 우리 여기
예. 예. 하나, 둘, 셋. 저기 이 친구는 저기 트로트하는 독일 친구 로미나, 로미나. 예.
자리에 좋다.
뭐 이제 한 반 정도 온 것 같은데.
아,
어. 역시 올라와서 먹는 계란이 맛있긴 하지. 잘 까세요. 음,
자, 다 됐다.
잘 까네.
어우, 조금 걸렸지만.
음, 오케이. 아무튼 올라오는 거 좋지.
<laughs> 그니까요.
아, 이 맛이지, 이 맛.
그래도, 보, 그래도,
약간 스트레스도 받고 뭔가 고민이 많-, 많고 그럴 때 오면 참 좋은 것 같아.
음, 좋다.
아, 너무 좋다.
음. 언제 제일 많이 고민하셨어요? 더,
나는 이제 무명을 오래 겪었으니까 이천오 년에 데뷔해서 지금 이제 데뷔 몇 년 차냐?
음,
십팔 년 차니까 진짜 답답할 때가 많았지.
아,
근데 이제 집안 상황도 그렇고 형편도 그렇고 내가 정말로 이 악물고 하지 않으면은 안 되는 이제 그런 상황이었으니까.
와, 음,
그래서 군대 갔다 오고 나서부터 이제 오디션 프로그램, 대회 이런 거를 어, 한 일곱 번 정도를 했지.
음, 바로.
미스터 트롯 전에, 그러니까 트로트 전까지.
오, 전에. 근데 원래 트로트 아니잖아요.
어, 그치.
원래는, 음,
원래는 이제 팝, 뭐 팝도 했었고, 팝도 했었고 다 했어. 팝도 했었고, 뭐 발라드, 락 발라드도 했었고, 팝페라도 했었고.
아, 가요. 아,
근데 이겨내야 돼. 그러니까 진짜 많이 얻으려면 그만큼 많이 힘들어야 돼.
그쵸. 그러니까 밖에서 보면은 그냥 어, 빛이 나고 뭐가 되게 지금 얘기하는 것처럼 화려해 보이는데
그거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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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더 힘들어, 더.
제일 힘든 게 뭐예요, 지금은?
어. 지금은 이제 뭐 체력적인 것도 힘들고, 그리고 이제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더 잘 되는 모습 보여줘야 되고, 어, 그렇지, 그렇지.
아, 아, 계속 뭐 앞으로 더 발전, 뭐 어떻게 하면 사람들 더 좋아할까, 뭐 이런.
그, 그런 것들을 끊임없이 해야 되니까.
아,
그전에는 힘들면은 뭐 쉬자 이래도 되는데 쉴 시간이 없어. 쉬면 안 돼.
좀 쉴 시간 없으니까.
금방 또 잊혀져 버리고.
와, 근데 너무 안 쉬면은 뭐 쓰러지지 않아요?
음. 그러니까 그게 힘든 거지. 가자.
오케이.
자, 시간이 없어요. 자, 또 금방 시간이 가니까.
갑시다. 아우, 아유, 엉덩이.
아.
아유. <laughs>
자. 왜 이렇게 느려?
누가?
너, 너.
내가?
왜 이렇게 느려?
에? 아니.
어, 왔어? 어, 여기, 여기. 아니, 여기 누룽지 백숙이 그렇게 맛있대. 어, 어. 저희 토종닭 누룽지 백숙 두 개 주세요. 네, 두 개만. 네. 아, 거기서 주시는 거구나. 이야, 이거 겉절이 아니에요? 아, 맛있겠네. 음. 어유, 감사합니다. 야, 이거, 아, 익게 나오는 거구나. 음. 이거 좀 식어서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어? 맛있겠네. 기가 막히네.
이거 보니까 옛, 옛 생각 나는 것 같은데.
어. 내가 방송에서 전기구이 통닭 얘기 많이 했잖아.
음. 아, 소금.
기억나?
어. 언젠가 지광이가 통닭이 먹고 싶다고 했는데 그거를 사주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때 큰아빠 사업하는데 제가 좀 보증도 서줬고, 그다음에 이제 제가 은행을 다녀서 은행 동료에 같이 보증도 섰고.
보증을 두 번을 잘못 섰지.
근데 이제 큰아버지가 완전히 사업에 실패하니까 제, 저한테 다 온 거예요, 그게. 그래서.
애들한테 이제 잘 못해줬죠.
그러니까 그게 오천 원인가?
오천 원도 아니었어 그때. 쌌, 쌌었어.
그래. 뭘?
그때 그거 보고 마음이 그랬어?
음.
찡했어?
그랬지. 아, 그 그때 전기구이 한 마리 제대로 못 먹었는데 이제는 뭐 자세히는 몰랐죠. 어렸으니까 잘 몰랐는데 제가 연예인이 되고 싶었던 동기는 사실 부모님이었어요. 그러니까 부모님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고 싶지 않아서 내가 그러면 성공할 수 있는 게 뭔가라고 생각을 많이 했어요. 했는데 그러니까 제가 워낙에 운동을 좋아하다 보니까 축구를 이제 하려고 했었는데 형편이 안 돼서 못, 못 해주신 거죠. 그래서 이제 그걸 접고 이제 중학교 삼 학년 때 우연히 이제 길거리 캐스팅이 돼서 효도하기 위해서 연예인을 시작한 동기가 꽤 커요. 물론 저의 재능과 저의 관심과 뭐 이런 것도 있지만 그때 당시에는 그게 한 육십, 칠십 퍼센트 이상이 됐던 것 같아요. 제가 트로트로 데뷔하기까지 십팔 년이 걸린 거죠. 십칠 년, 십팔 년 정도 걸린 거죠. 근데 그 사이에 집안 환-, 환경은 나아지지 않았고 이제 저는 계속 수많은 오디션 도전을 했고 뭐 알바 다 뛰어가면서 이제 그런 시간인데 지금 돌이켜 생각하면 너무 힘들고 다시는 돌아가고 싶지 않지만 이제 그런 간절함이 있었기 때문에 진짜 음, 된 것 같아요.
아들이 돈을 벌어서 부모한테 진짜 어? 마음대로 쓰고 카드까지 주고 하면서 했을 때 굉장히 마음이 뭐랄까 기뻤죠. 그리고 그 순간 이제 그 옛날에 그 그런 게 다 이렇게 없어지면서 우리 가정이 행복하게 사는 게 그게 소망이에요.
다섯 명 건강세 맞네.
자, 오늘도 즐겁게 우리 또 관객 여러분들께 감동을 주고 옵시다. 하나, 둘, 셋, 화이팅!
정말 여러분들이 기다리는 대한민국 최고의 가수 류지광 씨 소개합니다. 여러분 힘찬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나 그대에게 드릴 게 있네. 오늘 밤 문득 드릴 말 있네. 나 그대에게 모두 드리리. 터질 것 같은 이 내 사랑을. 다시 즐길 준비되셨죠? 그렇다면 박수와 함성! Thank you.
제가 살아있는 느낌이에요. 그 무대를 올라갈 때, 그리고 박수 받을 때 우리 몸에서 좋은 뭐 엔돌핀, 뭐 도파민, 뭐 이런 물질들이라 그러잖아요. 그 팬들을 보면은 그게 몸에서 막 솟구쳐요. 음, 뭐 예전에 그 이승철 선배님도 그런 말씀 하신 적이 있는데, 스타는 하늘이 내려주시는 거라는 말을 하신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정말 간절하고 정말로 이거 아니면 안 되겠다, 정말 그런 간절한 마음을 갖게 하기 위해서 그 긴 고난과 훈련의 시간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늘 감사하게, 예, 그렇게 그 마음을 잃지 않는 게, 그런 마음으로 살아야 되는 것 같습니다.
Like a flower bending in the breeze, bear with me, sway with me. When we dance, you have a way with me. Stay with me, sway with me.